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네이처셀입니다. 자, 네이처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. 자, 일단은 제 하락폭, 이제 하락폭이 14,000원대, 여기서 이제 한번 권리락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정확히, 지금 나오진 않는데 수치가 한 4% 정도 더 빠져야 되긴 하는데 한 5%가량이네요. 더 빠지긴 해야 되는데 일단 5,600원. 자, 고점 대비해서 3분의 1 토막, 대략적으로죠. 3분의 1 토막, 한 5분의 한 3토막 이상은 난 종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단 오늘 상한가가 좀 값진데 뉴스도 나왔습니다. 자, 네이처셀, 자, 미국 제약 업체의 알츠하이머, 자, 신약에 대한 임상 3상 성공 소식. 자, 임상 3상이에요. 3상. 이 3상만 지나고 나서 이제 추가로 이제 임상, 미국 이제 FDA 승인 부각이 됐는데, 자, 3상이 나왔기 때문에 한 1년 정도는 추가로 이제 유예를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신약을 출시를 해서, 자, 여기에서 이제 어떤 시너지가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정확히 뭐, 이게 재료는 큽니다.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앞으로 한 20년 정도 아마 전후해서는 제가 예상하기로는 고령화 이제 시대가 열리고, 저조차도 제가 한 60세 정도 만약에 된다면 아마 이제 뭐 이제 당연히 뭐 정년도 늘어날 것이고, 거기에서 오는 치매들은 지금도 이제 치매들이 뭐 인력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그때 가서는 이제 솔직히 누구나 알 수 있는 이제 뭐 거기 때문에, 대신에 이제 아마 그때 되면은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치매를 치료할 수 있는 이제 알츠하이머 자체가 병이 일단 완치가 되는 것까지는 희망을 하고는 있는데 어떻게 발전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네이처셀도 지금 뭐 임상 3상이 이제 부각이 된다고는 하는데, 이제 제발 좀 이제 좋은 약이 나와서 완치까지도 갈 수 있는 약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네이처셀이 그만큼 앞으로도 좀 부각될 수 있는 여지가 있겠고요. 자, 오늘 상한가 같지만 이제 지지 라인이 좀 탄탄합니다. 이제 지지 라인은 좀 탄탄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, 한 8,600원권에서, 지금 한번 봐볼게요. 한 8,600원권에서 한 8,800원, 정확히 찍히지가 않아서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8,900원권은 일단 지지 구간으로도 나오고 8,800원권도 지지 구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좋은데, 자, 주봉하고 여기 주봉 보이시죠? 주봉에서는 일단은 한 10,500원 정도는 저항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, 이제 월봉 저항은 가볍게 뚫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3,000원까지는 일단은 열려 있다고 보여지는데, 자, 13,000원이 여기까지예요. 일단은 열어두고 볼 수는 있는데, 자, 이 구간이죠. 일단 이 구간. 자, 최초 이 구간, 저 두 번째 이 구간. 자, 한 11,000원권의 저항도 또 만만치가 않다는 점이죠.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일단 위로 저항이 많기 때문에 물량 소화가 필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면서 올라가는 흐름들 이제 기대를 해봐야 되고, 이제 만약에 올라갔을 때는 13,000원까지는 열어두고 한 11,000원 정도는 이제 단기 목표 주가나 아니면 적어도 10,000원대 이상에서 10,500원 정도는 단기 뭐 아니면 단타 개념에서 아니면 보유 이제 분들은 추가적인 이제 상승권에서는 이제 수익 실현으로 이제 뭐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요. 이제 네이처셀은 시총이 5,800억 원입니다. 이제 일단 5,800억 원이고 신약을 갖고 있는 이제 뭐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 종목으로서는 아무래도 좀 더 제가 볼 때는 값어치가 좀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이제 뭐 일단 9,490원이고 40만 주면 적지는 않은데 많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시간에 12만 주가 약간 불안하지만 이제 물량 소화하면서 이제 단번에 급등하기보다는 위아래 흔들면서 가는 게 더 좋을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신규 진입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세가 초반에 붙더라도 자, 어느 정도 갭상승이 크게 나오면은 일단은 이제 장중에 그냥 수익 실현 물량으로 떨어질 거를 좀 예측을 해서 이제 가져가야 될 거 이제 뭐 분할로 매수를 한다든지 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이제 보유자분들은 일단은 계속해서 보시는데 한 11,000원권, 10,500원에서 11,000원권 사이에 이제 수익 실현 물량이라든지 이제 뭐 물량을 좀 덜어 주실 수 있으면 되실 것 같고요. 최대 13,000원까지 보긴 하는데 단기 급등을 하려면 이제 추가적인 이슈가 이제 뭐 며칠 이내로 한 3일 이내로 또 나와주면은 이제 분명히 도움될 수 있는데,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수순대로 일단 수익 실현 물량을 이제 처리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단기로 가기에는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. 자, 그런 점 이제 생각해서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.